네, 안녕하세요. 썬팅 리뷰하는 남자 빠뱅입니다. 오늘은 지금 이 차량, 싼타페 DM 차량 지금 기존의 필름 벗기고 하는 작업인데요. 아직 고객님께서 결정 중이긴 하시는데 전체를 하실지 아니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면 부위하고 1열, 지금 보시면 색깔이 변색된 게 보이시죠? 전면도 지금 변색이 되어 있어요. 변색의 이 필름의 내구성만에 따라서 자글자글자글한 게 보이시고, 기존에 지금 시공이 잘 못된 부분이 여기에 먼지 같은 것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필름을 무슨 필름을 썬팅할지 좀 더 봐야 되겠지만 벗겨내고 다시 재시공하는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계속 지켜봐 주세요.
스팀을 이용하여 간접적인 열을 전달하여 필름이 제거할 시 본드에 이물이 남지 않도록 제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네, 지금 보시면 기존의 필름을 제거하고 이렇게 화학약품을 쓰지 않고 이물을 제거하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스팀을 통해서 이렇게 본딩에 불려서 이렇게 지금 제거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최대한 약품을 사용해서 내부에 데미지를 주지 않는 방식을 쓰지 않고 이렇게 스팀을 이용해서 본딩을 녹이는 방법으로 통해서 이렇게 제거하는 겁니다. 지금 시공이 결정된 거는 1열 지금 솔라가드 크리스탈 35%, 전면도 솔라가드 크리스탈 35%로 하기로 했어요. 이 운전자분이 연령대가 많이 고령이시기 때문에 70대의 나이시기 때문에 운전자분의 시야를 생각해서 1열과 전면을 같은 농도로 시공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럼 그 시공 과정을 지켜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면 필름을 제거된 후의 모습입니다. 지금 색깔이 완전 다르죠? 굉장히 필름이 변색 상태가 심했기 때문에 보시면, 보이실까요? 이렇게 시인성이 정말 나빴을 거겠죠? 자, 이제 이 필름을 솔라가드 크리스탈 35% 필름으로 시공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시공이 다 끝난 과정을 보셨어요. 지금 다 끝난 상태를 이제 보고 계신 거고, 지금 35%라 굉장히 연한 상태가 보이시죠? 지금 아직 전면이 안 끝난 여기와 이렇게 비교해 보셨을 때도 약간의 색감만 지금 느껴지시죠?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shaving 처리로 해서 이 끝 라인을 마무리 짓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한 썬팅 시공이 지금 이 싼타페 DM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 전면부 시공까지 끝난 모습을 통해서 싼타페 DM의 달라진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싼타페 DM 전면부 솔라 크리스탈 35%, 측면 1열 지금 35% 시공이 끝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 느끼실까요? 색깔 차이가 좀 나시죠? 문을 열면 더 확실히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뒤에는 초록 보라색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깨끗한 시인성. 뭐 전면도 마찬가지시죠? 네, 지금 원래 저렇게 어두운 걸로 되어 있다가 저렇게 맑은 시인성을 확인하였으니 70대 연령을 가지신 이 싼타페 DM의 차주님께서는 분명히 맑은 그리고 안전한 드라이빙을 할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그 썬팅이 노후화돼서 그리고 이렇게 보라색으로 변질돼서 그리고 필름의 내구성이 떨어져서 우글거림이 보이시는 분들 주저없이 저희 전주 PNP 멀티샵에 연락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고의 썬팅 컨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나비 칼트윈, 브이쿨, 레이노, 다양한 그 하버캠프까지 다양한 필름을 보유하고 있는 저희 전주 PNP 멀티샵에서 여러분에게 딱 맞는 알맞는 썬팅 시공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썬팅 리뷰하는 남자 빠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